내 마음의 속도대로 살아도 충분히 괜찮아. 일시정지는 처음이라. 정보람 지음, 라온북스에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자의 서재입니다. 오늘은 정보람 님이 쓴 일시정지는 처음이라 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은이 정보람 님은 회사에서 20년간 일한 직장인이십니다. 불안정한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한 발짝 떨어져 맑은 정신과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 위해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뜻밖의 나를 만나며 달라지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하여. 2020년은 내 인생에서 잊지 못할 해가 될 것이다. 나뿐만이 아니라 모두에게 잊지 못할 한 해일 것이다. 그 누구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그동안 우리가 누려왔던 소중한 일상이 달라졌다. 마스크가 없이는 외출을 그리고 운동을 할 수 없는 날이 오리라고 그 누가 생각했을까? 2020년 초만 하더라도 상상도 할 수 없던 일들이 지금은 매우 오래된 현실이 되어버렸다. 이런 비현실적인 현실에 나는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휴직 기간을 맞이했다. 20년간 회사만 바라보며 직진하던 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회식을 즐기던 나는, 그리고 소소한 취미를 즐기던 평범한 샐러리맨이었던 나는 뜻밖의 나를 만나며 달라지고 있는 중이다. 강제 휴직 기간이 아니었다면 절대 알 수 없었던, 그냥 지나쳐왔던 모든 일상의 소중함과 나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특별함을 알아가고 있다. 나는 내 마음속의 속도를 찾아가고 있다. 시속 100km로 달리며 생활하던 나에게 속도를 줄이며 돌아가는 법을 가르치고 있다. 인성의 문제는 없었는지, 나를 다그치며 살지는 않았는지, 누구에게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스스로를 천천히 돌아보는 중이다. 누구에게나 그런 타이밍이 있을 것이다. 의도치 않게 사소한 작은 사건 하나가 인생에 영향을 끼쳤던 그런 순간들 말이다. 나는 휴직 기간 동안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내 몸속의 척추 에일리언과 만나며 생활 습관을 되돌아볼 수 있었고, 지금은 좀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자세와 태도를 바꾸는 중이다.
몸과 마음을 수련하면서 내 몸과 마음의 상태가 변화되는 과정들을 하나하나 기록해 나가고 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나은 나이고 내일은 오늘보다 나은 내가 되고 싶고 또 되리라는 믿음도 유지하려 애쓰는 중이다. 휴직 기간 동안 내 마음을 심연으로 가라앉히지 않기 위해 그리고 척추 에일리언에서 벗어나기 위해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명상을 하며 호흡과 함께 수련하고 있다. 회사 복귀 후에 직원들과 함께 건강한 심신을 유지하기 위해 요가 강사 자격증도 땄다. 서울대 경영대학원 포스트 아카데미 과정도 수료했고 토슈즈 신고 발레 콩쿠르를 준비했으며 배움카드로 내 옷을 만들 수 있는 기능도 미흡하나마 습득했다. 나라에서 제공하는 무료 배움터에서 영상 제작 과정도 배우는 중이다. 그리고 이 글을 쓰고 있다. 평범한 20년차 샐러리맨인 내가 글을 쓰게 되리라고 상상도 못했지만 쓰고 있지 않은가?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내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느냐, 어떤 속도로 가느냐에 따라 한 끗 차이로 내가 가는 목적지가 달라진다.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이 어디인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 내 몸과 마음을 스스로에게 잘 알려주어야 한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이며 다른 사람이 아니다. 나는 심연으로 가라앉을 뻔한 나의 마음을 끌어올리며 빛나는 인생을 준비하고 있다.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고 나와 마주하는 시간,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호흡으로 느껴보는 시간, 나의 척추를 올바르게 하는 시간, 몸을 아름답게 만드는 시간, 나에게 약속하는 시간, 매 순간 감사하는 시간, 긍정 에너지를 최고로 높이는 시간, 특별해지는 시간들을 맞이하며 감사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 현재 우리는 너무나 불안정한 뷰카 시대에 살고 있다. 뷰카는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의 앞글자를 딴 말이다. 코로나19처럼 어떤 일이 어떻게 또 닥칠지 알 수 없고 수명은 점점 길어질 게 확실하기 때문이다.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 오늘의 내가 제일 젊은 나이이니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무조건 시작하면 된다. 시작이 반이다. 오늘 말고 내일은 없다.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게 인생인데 내일 어떤 일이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지 않나? 코로나19가 우리를 이렇게 갑자기 덮치고 불안에 떨게 할지 누가 예상이나 했을까? 내가 휴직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순간이 현실이 된 지금이다.
그러니 하고 싶은 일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 실행하자. 일어나서 침대를 정리하는 작은 변화라도 좋고, 명상과 함께 스트레칭을 1분씩만 해도 좋고, 웃으며 먼저 인사를 해도 좋다. 내 마음의 속도를 찾으며 너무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나의 마음을 내가 지키자. 지금의 나를 위해, 미래의 나를 위해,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마음의 속도대로 사는 것이 왜 중요할까? 벼락같이 찾아온 강제 휴식. 2020년 4월, 20년을 한 직장에서 열심히 앞만 보고 직진만 하던 나에게 갑자기 강제 휴직이 찾아왔다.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휴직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나 또한 피할 수 없었던 것이다. 산휴도 육아휴직도 한번 해본 적 없고 1997년 IMF 사태 때도 2주 휴가를 내본 것 말고는 길게 쉬어본 적이 없던 터라 나는 일시적으로 멘붕에 빠졌다. 멘탈 갑 of 갑이라고 생각되는 나에게도 너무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회사 창립 이래 처음으로 휴업이 결정되었고 직원의 70% 이상이 무조건 휴직을 해야 했다. 이대로 휴직이 장기화하면 어떡하지? 휴직을 하다가 설마 계속 쉬게 되는 건 아니겠지? 나의 의지가 아닌 외부의 영향으로 맞이한 강제 휴직에 마음이 답답하고 눈앞이 막막했다. 앞으로 닥쳐올 휴식의 시간이 서글프고 무섭게까지 느껴졌다. 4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키워내고 기억과 욕망을 뒤섞어 잠든 뿌리를 봄비로 깨운다. 겨울은 오히려 따뜻했지요. 영국의 시인 엘리어트가 황무지라는 시를 이렇게 시작했던가? 2020년 4월은 나에게도 잔인한 달이었다. 겨울이 오히려 따뜻했던 것 같다. 어떡하지? 무얼 해야 하지? 복귀 후에 내 자리는 있을까? 우리 회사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지? 안 좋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너무 상심했다. 2020년 봄, 이 일은 나에게만 일어나지 않았다. 직장에 다니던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쉬게 되었고 또 더러는 직장을 잃었다. 모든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예측하지 못했기에 대비하지도 못했다. 사스 때도 메르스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모든 일들이 비정상적으로 느껴졌다. 회사 분위기는 침체되었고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침울해져 있다.
말도 없어지고 목소리도 작아졌다. 계속 나아지겠지. 코로나가 잠잠해지겠지. 일주일만 지나면, 한 달만 지나면 되겠지. 이렇게 머릿속으로 되뇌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니었다. 계속 확진자가 나왔고 세계 각국의 빗장은 점점 굳게 닫혔다. 매일 공지사항에 입국 제한 국가들 관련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한숨이 저절로 나왔다. 전 세계 항공기가 들어가는 국가는 거의 다 대상이었다. 입사 20년 만에 이런 막막한 기분은 처음이었다. 마음을 다잡는 수밖에 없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복귀하겠지 하는 작은 희망을 가지고 휴업 중 업무 절차들을 정리하면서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다. 일단 휴업 기간 동안 정신을 바로잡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다고 생각했다. 이런저런 걱정으로 한숨만 쉬고 달력만 보면서 하루를 보낼 수는 없었다. 다들 힘들고 불안한 시기, 나 자신에게 집중하기로 결심했다. 맨 먼저 무엇을 하면 좋을지 우선순위를 생각해 보았다. 이런 작은 마음의 변화가 인생의 기분 좋은 회오리 바람을 몰고 오기를 기대하며 4월은 더 이상 나에게 잔인한 달이 아닐 것임을 확신하며 집안에 틀어박혀 있을 때 울적한 마음을 달래준 것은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이었다. 노래를 들으며 마음의 위안을 삼고 오늘 하루를 웃었다. 많은 분들이 나와 같았으리라 생각한다. 미스터 트롯 진을 차지한 임영웅 가수가 자동차 CF를 찍었다. 이제 막 인생이 재미있어지기 시작했다. 나의 빛나는 인생을 위해 라는 내레이션을 하면서 멋있게 차에 올라탄다. 그 내레이션이 잊혀지지 않는다. 나도 그렇다. 인생이 정말 재미있어지기 시작하고 빛나기 시작할 것 같았다. 코로나19는 나에게만 닥친 것이 아니니 주눅들어 있을 수만은 없었다. 휴직을 시작하면서 나의 마음을 심연으로 가라앉게 할 수 없다는 각오로 요가 강사 자격증반에 무작정 등록했다. 운동은 꾸준히 해왔고 요가 동작들도 얼추 따라할 수 있는 수준이어서 자신이 아예 없지는 않았다. 무엇보다 심신을 동시에 단련해주는 것은 요가가 가장 좋을 것 같았다. 제대로 숨쉬기가 이렇게 중요했다니. 그룹 엑서사이즈 요가 수업에서 늘 명상으로 시작하던 강사님이 있었다. 그때는 요가 자세와 동작을 좀 더 하지 명상을 왜 그리 오래 할까 하는 생각도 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 그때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나름 마음의 안정을 찾았던 기억이 있다.
요가 강사 자격증을 위한 수련을 하면서 강사님으로부터 가장 많이 들은 단어는 호흡하세요 였다. 강사님은 어떤 동작을 하든지 호흡하세요, 더 깊게 하세요 라고 했다. 동작이 안 되고 근육이 아플수록 멈추지 말고 호흡하세요 라며 목이 아프도록 말했다. 호흡을 하고 있는데 계속 호흡을 멈추지 말라니, 더 깊게 하라니. 지금도 눈을 감으면 강사님 목소리가 생생하게 들리는 듯하다. 호흡하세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호흡이다. 1분에 15에서 20회 정도? 1시간이면 약 900에서 1200회 정도? 1년이면 무려 788만 회에서 1051만 회 정도 호흡을 한다. 호흡 횟수는 나의 컨디션에 따라 달라진다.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빨라지고 마음이 안정되면 편안한 상태에서 호흡이 느려진다. 강사님이 호흡을 강조하니 명상을 하면서 호흡에 집중해 보기로 했다. 매일 나도 모르게 하는 호흡인데 집중해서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어떤 변화가 올까? 이런저런 의문점이 스멀스멀 올라왔지만 호흡과 함께 온전히 나를 느껴보기로 결심했다. 좌우 시력이 0.2 정도로 안 좋은 편인데도 나는 렌즈나 안경 없이 사는데 별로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 사람을 보면 무조건 인사하고 회의 시간이나 교육을 받을 때는 맨 앞자리에 앉으면 별다른 지장이 없었다. 안 보이면 옆 사람한테 살짝 물어보고 주로 업무는 PC로 하니 문제될 게 없었다. 시력이 나쁜 반면 나는 청각이 발달되어 있는 편이다. 일명 소머즈 귀를 가지고 있다. 멀리서 오는 사람의 발소리도 알아챈다. 시각이 둔한 대신 청각이 열일하고 있다고 보면 된다. 요가 수업에서 나는 눈을 감고 귀를 더욱 열기로 했다. 그리고는 호흡의 흐름에 집중했다. 생각보다 제대로 숨쉬기가 매우 힘들었다. 내가 알던 요가는 요가가 아니다. 나는 알고 지내던 그룹 엑서사이즈 강사님에게 진지하게 물어봤다. 휴업 기간 동안 요가 강사 자격증을 따서 나눔을 하고 싶다고 말이다. 강사님은 가능한 방법을 알려주었다. 대신 단시간에 수련해서 자격증을 취득한다고 해도 요가 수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므로 처음 배울 때 좋은 스승 밑에서 체계적으로 기본을 잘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했다. 강사님이 알려준 정보를 기초로 휴식 기간에 배울 수 있는 곳을 찾았다. 집에서 30분 내외로 멀지 않았고 후기도 나쁘지 않았다. 회사가 휴업을 시작하는 바로 당일 곧바로 찾아가 등록을 하고 수업에 참여했다.
강사님은 이미 수업을 받고 있는 수련생들에게 자기소개를 하라고 했다. 조금 멋쩍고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이름과 나이, 직업, 이곳에 온 이유 등을 이야기하고 자리에 앉았다. 수련생들은 20대가 대부분이었고 30대가 한두 명, 그리고 40대 중반은 나 하나였다. 나는 맨 앞자리 정중앙에 앉아서 강사님의 강의를 빼곡히 적기 시작했다. 이론 수업이 끝나면 그날 진도를 나가야 할 동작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다. 강사님이 시범을 보여주면 우리가 그 자세를 따라하면 되었다. 타다사나라는 서 있는 자세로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온몸에 땀이 나기 시작한다. 몸의 중심을 찾고 척추를 바르게 정렬하고 복부에 힘을 주었다. 그런데 이 동작들은 내가 알던 요가 자세가 아니었다. 이후의 동작들은 더 말할 것도 없었다. 강의실에서 비명소리, 곡소리가 나기 시작했다. 잘못된 자세를 취하고 있거나 자세가 안 되면 강사님이 몸의 정렬을 맞춰주고 바르게 해주었다. 그때마다 이미 굳어진 몸이 뜨겁게 저항하면서 반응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비명소리가 나왔다. 밖에서 누가 들으면 내가 고문하는 줄 알겠어요. 호흡 깊게 하세요. 강사님은 내가 소리를 지를 때마다 침착한 소리로 나를 잠재웠다. 정말 놀라운 건 강사님의 자세였다. 안 될 것 같은 자세가 호흡을 깊게 할 때마다 완성되는 것이다. 호흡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었다니. 마치 호흡을 할 때마다 몸이 근육 속으로 깊이 침잠하는 것 같았다. 강사님은 해부학 공부도 많이 했다고 했다. 나는 매시간 가장 일찍 도착해서 맨 앞자리 정중앙에 매트를 깔고 앉아 혼자 공부하기 시작했다. 요가나 에어로빅 등 4개의 운동들은 보통 첫날 자기 자리가 정해지기 마련이다. 새로운 회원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자신이 마음속에 생각한 자리를 확보하려면 일찍 움직이는 수밖에 없다. 뒷자리로 가면 글씨든 자세든 잘 보이지 않으니 최대한 집중하려면 앞자리가 제일 좋다. 강사님께만 집중하면 되고 뒷자리는 사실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며 내 모습에 좌절할 수도 있다. 나에게 어떤 상황이 닥칠지 알지 못한 채 나의 요가 강사 도전기는 시작되었다. 이왕 시작한 거 최선을 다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했다. 내 마음의 속도를 찾아가기로 했다. 사람에겐 저마다의 속도가 있다고 생각한다. 내 속도는 빨리빨리, 신속하고 완벽한 것이었다. 속도를 낼 줄만 알았던 내게 쥐도 새도 모르게 찾아온 강제 휴식은 한편으로는 두려웠다. 멈춤의 의미를 몰랐던 내게 매우 생경한 일이었다.
초반 며칠은 잔인한 4월을 느끼며 잠이 들 때마다 이불 속에서 남몰래 걱정을 태산같이 했다. 그러나 속도를 맞추며 가보기로, 지금 주어진 휴식의 시간에 바닥으로 가라앉지 않기로 결심하면서 그간 못했던 일을 할 기회를 만들어 보기로 했다. 그 첫 번째가 요가와 명상, 호흡을 찾아가는 길이었다. 아침 5시, 나와 마주하는 첫 시작. 당신에게 5시는 새벽인가 아침인가? 우리는 보통 아침 5시라고 하지 않고 새벽 5시라고 한다. 여행을 가거나 특별한 행사가 있거나 시험이 있지 않으면 5시는 익숙하지 않은 시간이다. 나에게도 5시는 새벽이었고 많은 사람에게 그렇듯 5시는 새벽 5시였다. 20, 30대 때에는 스킨스쿠버 다이빙에 흠뻑 빠져 살았다. 처음 느껴보는 무중력의 상태, 우주에 떠 있는 것 같은 느낌. 스킨스쿠버 다이빙을 하다 아름다운 바닷속 형형색색 물고기들을 구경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점점 더 깊이 들어가게 된다. 정신을 잠깐 놓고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으로 가라앉는 느낌이 든다. 이때 너무 깊이 들어가면 감압을 하는 타이밍을 놓쳐서 몸에 큰 무리가 오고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나의 마음은 바닷속 심연으로 가라앉는, 그냥 두면 어디까지 가라앉지 모르는 상태였다. 이런 나에게 새벽 5시는 특별하고 각별한 선물을 주었다. 지금 나에게 5시는 아침 5시다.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행을 가는 것도 아니지만 하루의 시작은 5시다. 그렇다면 굳이 왜 5시일까? 사람마다 느끼는 시간의 감정이 있을 텐데 나의 경우 4시는 너무 새벽 같고 6시는 너무 아침 같고 7시는 너무 늦은 시간 같다. 나름 하루를 시작하는 기준을 삼은 시간이 5시다. 숫자도 너무 예쁘지 않은가? 5시는 내가 매일 아침 하는 요가 아사나 중에 우카타사나라는 동작과 아주 많이 닮았다. 그래서 5시다. 어떤 날은 어슴풀에 동이 트는 걸 볼 수 있고 또 어떤 날은 이미 올라와 있는 태양을 볼 수 있고 겨울 같고 가을 같고 봄, 여름 같은 사계절을 다 가지고 있는 시간이다. 이른 아침 5시에 일어나 호흡과 명상을 시작하면서 과거의 나에게 안녕을 고했다. 지금 바닷속인가? 명상과 호흡을 할 때 잔잔한 요가 음악이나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집중이 잘 된다. 자연의 소리를 약한 피아노 소리나 하프 소리와 함께 들려주는 채널들이 있다. 눈을 감고 새소리, 물소리를 들으면서 호흡을 하면 집안에 있지만 점점 숲속에, 들판에, 물속에 있는 느낌들이 살아난다. 자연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기분 말이다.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기분이 점점 좋아지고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고 마치 날아갈 것도 같다. 사실 호흡 속에서는 날고 있는 것과 다름없다. 척추를 바로 세우고 눈을 감은 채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면 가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바닷속인가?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 그러고는 곧바로 무중력 상태로 들어가 날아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무중력 상태야말로 나는 거 아니겠는가? 그렇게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맞이한다. 그동안 나에게 얼마나 집중하며 살았나? 다른 일들에 휩쓸려 온전하게 나를 못 본 것은 아닐까? 그동안 나는 앞만 보고 달려갔다. 어떤 이는 날렵한 순발력과 발빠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느리지만 차분하고 진중한 면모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저자의 글을 통해 긍정의 에너지가 듬뿍 든 호흡을 깊게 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